샬롬. 충주 봉세수도원의 <clears throat> 강문호 목사입니다. 오늘 시간 저는 여러분과 함께 물은 길이 없어도 멈추지 않는다, 이런 제목으로 인생의 문제 또 성경 공부 겸해서 같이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조상들이 흔히 인생을 살라고 할 때 두 가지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닭처럼 살아라. 닭은 해만 지면 자요. 그리고 새벽에 제일 먼저 일어나서 꽃게요 그래요. 새벽을 알리는 닭이에요. 그래서 닭처럼 살아. 밤은 하나님께서 쉬라고 준 것이기 때문에 <clears throat> 그냥 해가 지면 쉬어. 그리고 일찍 일어나서부터 일해. 그리고 또 하나는 물처럼 살아라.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그 물처럼 산다고 하는 말, 제가 <clears throat> 오늘 그 얘기 하려고 하는데, 물은 길이 있어도 멈추질 않고 계속 전진하거든요. 그래서 물처럼 산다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를 물의 성격 네 가지를 찾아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살았던 성경의 대표적인 사람이 바디매오예요. 바디매오, 바는 아들이라고 한 뜻입니다. 디매오는 소경이란 말이에요. 소경의 아들 소경이란 뜻이에요. 아버지도 소경이고 바디매오도 소경인데 거기에 한 가지 더 불행이 겹쳐져 있는데 그것은 거지예요. 거지, 소경, 바디매오. 어느 날 그가 여리고 <clears throat> 길거리에 앉아 있는데 사람들이 웅성거려요. 누가 지나가냐 물어봤더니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간다. 그러니까 다윗의 자손 예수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리고 소리 질러요. 그랬더니 예수님 지나가는데 조용해! 그리고 사람들이 욱박질러도 더 큰 소리로 예수님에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라고 외칠 때 주님께서 나중 소리를 들으시고 그를 부르십니다. 다 버립니다. 겉옷도 버리고 깔고 앉았던 것도 버리고 달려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겉옷을 버렸다는 얘기는 미안해요, 팬티만 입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맨몸으로 달려가 예수님 앞에 가 결국은 눈을 뜨게 됩니다. 기적을 맛보게 됩니다.
사실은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은 바디매오가 아니라 기적을 일으키는 예수님에게 있죠. 물은 네 가지 성격을 가지고 있는데, 첫째로 물은 방해가 없습니다. 사실은 방해가 없다는 말이 아니라 방해를 무시한다는 말이에요. 물이 흐를 때 방해받는 거 봤습니까? 돌이 가로막혀 있으면 어때요? 피하거나 넘어요. 굴곡이면 어때요? 꼬부라져요. 낭떨어지면 어때요? 떨어져요. 물은 위서부터 밑으로 흐를 때 어떤 방해물이 있어도 방해받지 않아요. 방해물이 없다는 말이 아니라 방해를 받지 않는다는 말이에요. 이렇게 물은 방해받지 않고 흐릅니다. 여러분과 제가 이런 스트레스가 많고 저런 문제가 많을 때 그거 방해받으면 물처럼 사는 거 아닙니다. 있어도 가는 겁니다. 막혀도 넘는 겁니다. 꼬부라져도 돌아가는 겁니다. 바디매오, 사람들이 조용해! 예수님 지나가는데 소리 지르지 마라! 아무리 방해해도 관계하지 않아요. 자기 목적 이루어질 때까지 끝까지 부르짖어요. 물처럼 살아요. 결국은 문제 해결 받았잖아요. 현대인들이 얼마나 스트레스가 많아요. 스트레스 주는 사람이 나쁜 게 아니라 받는 사람이 바보예요. 아무리 비가 많이 와도 차 안에 10시간 앉아 있어도 비 한 방울 안 맞아요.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아무리 엄청난 스트레스와 방해를 준다 할지라도 받지 말아요. 줘도 안 받으면 지 거예요. 그리고 유유하게 흐르는 게 물처럼 사는 겁니다. 바디매오가 그렇게 살았습니다. 물은 방해물이 없는 게 아니라 방해가 없습니다. 방해를 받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 물의 특징은 교만이 없습니다. 물이 밑에서 위로 흐르는 물은 지구상에 하나도 없습니다. 지구상의 물들은 다 위에서 밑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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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릅니다. 겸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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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겸손. 교만이 없습니다. 물은 위로 흐르라고 그래도 못 흐릅니다.
바디매오, 사람들이 아무리 소리 지르지 말라고 소리 질러도 바디매오는 대들지 않습니다. 그냥 내 갈 길 간다. 그리고 겸손하게 예수님을 계속 부릅니다. 특별히 관심을 집중시켜야 될 것은 누가 지나가냐? 그러고 물었더니 <clears throat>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간다 그랬어요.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을 깔보는 말입니다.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 나겠냐? 촌구석이야. 저 산속이야. 그런 데서 무슨 선한 사람이 나와? 저 예수는 나사렛 사람이야. 촌놈이야. 목수 아들이야. 목수야. 보잘것없는 사람이야. 누가 지나가냐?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 촌놈이 지나가. 보잘것없는 사람이 지나가. 그렇게 대답한 거예요. 그럴 때 <clears throat> 바디매오는 나사렛 예수라는 말을 귀로 들었는데 입으로 나오는 말은 다윗의 자손 예수요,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을 무조건 높여라. 나를 무조건 낮춰라. 이게 예수 기도예요. 다윗의 자손 예수라고 하는 말은 예수님을 최고로 높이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왕 모두 42명, 통일왕국 왕 3명, 사울, 다윗, 솔로몬. 그리고 솔로몬 때 나라가 갈라져서 북이스라엘 19왕, 남이스라엘 20왕. 그래서 이스라엘은 전체 42명의 왕. 그런데 그 중에서 최고의 왕이 성경은 다윗으로 보기에 하나님께서는 앞으로 세워질 왕국은 이스라엘의 마지막 왕국은 다윗 왕국이라고 사무엘하 7장에서 확실하게 인쳐주셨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세워질 다윗의 왕국, 그래서 이스라엘 국기에는 다윗 왕국을 세우자. 그리고 다윗의 별이 펄럭이고 있잖아요.
앞으로 최고의 왕국을 세울 다윗의 자손이요, 앞으로 왕노릇 하실 분이요, 깔보는 예수님의 이름을 듣고 최고로 높이면서 나를 최고로 낮춰라, 예수님을 최대로 높여라, 나를 최하로 낮춰라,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겸손입니다. 겸손입니다. 물은 겸손하게 흐릅니다. 바디매오는 처음부터 끝까지 겸손이 묻어 흐르고 있습니다. 물처럼 살아라. 물은 길이 없어도 멈추지 않는다. 물은 방해가 없어요. 교만이 없어요. 그리고요, 물은 세 번째 특징이 중단이 없습니다. 낮은 곳으로 갈 때까지 계속 흐릅니다. 좀 가다가 쉬었다 가자. 그렇지 않습니다. 혹시 가다가 웅덩이가 있으면 계속 물이 흘러 차고 차고 웅덩이 넘치게 되면 또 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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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웅덩이를 채울 때까지만 멈추지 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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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것이 물입니다. 중단이 없습니다. 바디매오는 중단이 없었습니다. 물처럼 살았습니다. 예수님의 귀에 들릴 때까지 멈추지 않습니다. 자기 목적이 이루어질 때까지 중단하지 않습니다. 자기 기도 제목이 이루어질 때까지 결코 앉아있지 않습니다. 바디매오 물처럼 살았습니다. 노령기 맞이해서 많은 목사님들이, 또 목사님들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은퇴하고 놀고 있어요. 쉬고 있어요. 그 70세까지의 노하우의 열매를 따먹어야 될 시간에 파묻어 놓고 있다는 말입니다. 저는 이것을 깨닫게 하신 하나님께 많은 영광을 돌리고 있고 주님을 그래서 더욱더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가 방송하는 이 시간에 99세 6개월이에요. 6개월 있으면 우리 가족들이 100세 생일을 축하하기 위해서 지금 6개월 동안 준비할 겁니다. 그런데 바로 어저께도 신학교에 가셔서 강의하셨어요.
지금도 설교하고 계세요. 그 모습을 보면서 나도 은퇴 후에 더 큰 일 해야 되겠다. 그래서 은퇴한 지 5년 됐습니다. 그리고 은퇴 전 5년 전부터 은퇴 준비를 했습니다. 수도원을 세웠습니다. 현직보다 더 바빠요. 더 일감이 많아요. 더 하나님이 은혜를 주시고 계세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와서 열매를 맺게 돼요. 우리 11월 달에는 개신교를 뒤집어 놓는 역사가 일어나는데 개신교 수도사 9명이 탄생됩니다. 우리 개신교를 다시 수도원 시대로 만들기 위해서 저는 깨달았습니다. 우리 은퇴하신 목사님들, 은퇴하신 분들 멈추지 말아요. 모세가 80세까지 한 것보다 80세에서 120세까지 마지막에 한 게 더 커요. 예수님 30살 때까지 하신 일보다 마지막에 3년이 더 커요. 아브라함 갈대우르에서 75년보다 가나안 땅에 와서 진짜 아브라함이 돼요. 마지막에 진짜 일을 해야 돼요. 물은 멈추지 않고 교만히 하지 않게 방해물 없이 흘러 바다에 와서 수많은 고기들을 기르며 염분을 거기서 창출해내며 햇볕이 나면 위로 증기가 되어 올라갔다가 땅에 비를 내려주셔서 땅의 오물들을 씻어내고 산천초목을 살리며 물은 계속 바다로 갔다 올라갔다 비가 돼서 내려왔다. 물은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멈추지 않고 일해요. 확실하게 우리 깨닫고 분발해서 오늘이 여러분 생애 속에 최고로 빠른 날이에요. 오늘 시작해요. 오늘보다 더 빠른 날은 없어요. 당장 일어나요. 물처럼 살아야 돼요. 물은 중단이 없습니다. 바디매오 중단이 없었으니까 끝까지 가서 결국은 눈을 뜨는 축복을 받게 됐습니다. 마지막에 물의 네 번째 성격은 서두름이 없습니다. 물이 흐르다가 추우면 그냥 그 자리에서 얼음이 돼요. 봄에 녹을 때까지 그냥 있어요. 서두르지 않아요. 가다가요, 뜨거우면요, 김이 돼서 올라가요.
구름이 되어 땅으로 내려와요. 다시 흘러요. 뭘 서둘러요? 환경과 맞추면 되는 거지. 내가 나를 끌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끌어가시는 거잖아요. 내가 나를 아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나를 더 잘 아시잖아요. 그러기에 물은 서두름이 없네요. 항상 일하네요. 그래서 물처럼 살라고 그러는 거네요. 바디매오, 뭘 서둘러요? 주님의 소리 주님의 귀에 들릴 때까지 외치면 되는 거지. 내 할 일만 하면 되는 거지. 여리고 길가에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사람들 의식하지 않아요. 그렇거든요. 우리 2차 대전 때 연합군 미군 병사들이 독일에 도착했습니다. 자고 일어났더니 미군 자고 있는 막사 뺑 둘러 독일군들이 지뢰들을 다 묻어놨습니다. 못 나오게요. 갇힌 겁니다. 그때 대장이 외칩니다. 우리 사방 뺑 둘러 지뢰들이 묻혀 있다. 여기서 우리는 굶어 죽거나 공격을 받아 죽게 되어 있다. 내가 지뢰밭을 밟으며 뚫고 나가겠다. 터지게 되면 거기까지 길을 난 거다. 나는 거기서 죽는 거다. 거기까지 길을 낸 거니까 다음 사람이 거기까지 와서 또 걸어라. 그 사람이 가다가 또 지뢰가 터지면 거기서 죽어라. 몇 사람만 죽으면 그 발자국만 따라가면 처음 걸어간 사람의 발자국은 길이 된다. 그래서 다 살아나야 된다. 그랬더니 지휘관님, 당신이 죽으면 우리는 어떡합니까? 그랬더니 내가 죽으면 네가 지휘관이 돼. 그리고 자기가 앞장서요. 온 병사들이 숨을 죽이고 봅니다. 착착착착 걸어가며 발자국을 냅니다. 정말 긴장된 순간입니다. 다 뚫고 나왔는데 하나도 안 터졌어요. 그 발자국을 밟고 다 살아났다는 거예요. 멋있는 지도자. 길이 없어도 길을 내는 사람. 길이 없어도 길을 멈추지 않는 사람. 이런 사람이 역사를 끌고 갈 겁니다. 희생하는 사람, 용감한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
제가 아토스 수도원에 갔었습니다. 지구상에서 제일 조그만 나라가 아토스 수도 자치국이에요. 수도사만 1,000명 살아요. 세상에 전체 인구가 1,000명이에요. 근데 대통령이 있어요. 대사가 있어요. 비자 받아야 돼요. 거기 가서 수도원들을 관광할 때 아무 꽃도 없고 분꽃만 있어서 분꽃 씨 11개를 갖고 왔습니다. 우리 수도원에 심었습니다. 재배하고 있습니다. 다행스럽게 싹이 잘 납니다. 그런데 분꽃은 밤만 되면 폈다가 아침 되면 집니다. 부지런한 사람만 밤에 가서 봅니다. 낮에는 분꽃을 볼 수가 없습니다. 수도사들은 우리는 숨어서 일하자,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자 하면서 분꽃을 심은 겁니다. 그리고 분꽃처럼 살자 그러는 겁니다. 분꽃에 유래가 있거든요. 폴란드에 영주가 있었습니다. 참 유능한 분이었는데 불행한 것은 자녀가 없어요. 하나님, 자녀 주세요. 그런데 딸이 태어나요. 하나님 이왕이면 아들 주시지요. 그랬는데 아들 안 주셔요. 그래서 그 딸을 앞으로 후계자로 영주로 만들기 위해서 남자처럼 남장하여 남자로 소문내고 길러요. 그래서 사람들은 아들 난 줄 알았어요. 앞으로 영주의 후계자가 될 줄 알았어요. 그런데 그 여자가 한 남자를 사랑하기 시작합니다. 아버지, 나 그 남자하고 결혼할래요. 아니야, 너는 세상 사람들이 다 남자로 알아. 너는 이 성을 내게 물려받아서 다스리는 영주가 되어야 돼. 그 남자하고 결혼하면 안 돼. 아니, 아빠, 그 남자하고 결혼하고 싶어. 미치겠어요. 나 사랑하고 싶어요. 나 가정 가고 싶어요. 아버지는 안 된다. 넌 영주가 돼야 된다. 너는 세상 사람들이 남자로 안다. 그들 어느 날 없어졌어요. 남자로서 살라고 남자 옷을 입히고 칼을 차게 했거든요. 그 칼을 땅에다 딱 꽂았어요. 그리고 그 딸은 그 사랑을 이루기 위하여 그 성을 떠나요. 얼마 후에 그 칼 꽂은 자리에서 피어난 꽃이 분꽃입니다. 그 여자의 이름이 미나리 비스거든요. 그래서 분꽃의 학명은 미나리 비스입니다.
끝까지 길이 없어도 끝까지 흘러 자기의 목적을 이루는 분꽃. 저는 이 분꽃을 수도원에서 날마다 보면서 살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우리들을 닭처럼 살아라, 물처럼 살아라 그러는데 물은 길이 있어도 멈추지 않아요. 물에게는 방해가 없어요. 교만이 없어요. 중단이 없어요. 서두름이 없어요. 이렇게 물처럼 살았던 사람이 바디매오예요. 바디매오와 같은 삶이 여러분에게 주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